당신 레오나 이쁘다고 뽑은 거지 이거. 왜 뽑았어 이거? 일로와. <laughs> 저 리타 spare body 뭐야? 덱을 어떻게 고치냐면요. 싹 빼보세요. 덱 그냥 지금 가지고 있는 거 싹 다 빼. 안녕하세요. 복귀한 지 삼 개월 차가 된 뉴비입니다. 현재 스토리가 십사 챕터 못하고 있고 아직 조합은 일, 이, 삼만 세팅이 가능하고 나머지는 어떤 식으로 맞추면서 해야 하는지. 나중에 있을 후반 컨텐츠 로섹? 그냥 로섹은 그거예요. 캐릭터 잘 키웠냐 못 키웠냐 그걸로 이제 미는 거라. 음. 일단은 아, 뉴비 가이드 한 번씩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기에 웬만한 내용은 거의 다 넣어놨거든요. 앞으로 성장 방향이라던가 일단 다 요약한 게 저거라서 저거 좀 읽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복귀한 지 삼 개월 차라. 일 주년 때 하셨나 보네? 어머, 레오나 일돌 뭐야. 당신 레오나 이쁘다고 뽑은 거지 이거. 혹시 과금 하시나요? 무과금이에요? 어, 왜 뽑았어? 혼나야 돼. 일로와 씨. 일로와. 일로와. 혼나야 돼. 왜 뽑았어 이거? 일로와 씨. 레오나 몇 뽑했어요? 뽑기 한번 들어보자. 몇 뽑했어요? 몇 뽑해서 일 돌 했어요? 이십? 어, 약간 행운인가? 행운캔가? 이해는 해줄게요. 이십 뽑이면 네. 아무튼 넘어가고. 이게 지금 메인 덱이죠. 어머 세상에. 자 어디 보자. 마르차나 이거. 어떻게 딱 한 세트씩이네. 한 세트씩. 블랑이랑 나가 한 세트씩. <laughs> 저 리타 spare body 뭐야? 혹시 저 리타 스페어, spare body는 뭔가요? 혹시 실버 마일리지로 사셨나요? 아이고. 이게 뉴비분들이 잘 모를 수 있는데 니케는 실버 마일리지로 사는 게 명함을 주는 게 아니에요. 뽑고 나서 아셨겠지만 니케가 이게 spare body가 명함 있는 사람들을 돌파시켜주는 수단이고 이걸 산다 해서 명함이 되는 게 아니에요. 다음에 실수 안 하면 되지. 그냥 아마 몰, 모르고 사신 것 같아. 리타 좋다고 하니까 산 것 같은데. 어, 아니 뭐, 모를 수밖에 없어요. 이거. 나도 맨 처음에 어? 명함 아니었어? 이 생각했거든. 자, 일단은 덱부터 고칩시다. 덱을 어떻게 고치냐면요. 자, 싹 빼보세요. 싹 다 빼보세요. 덱 그냥 지금 가지고 있는 거 싹 다 빼. 제가 말한 애들만 넣으세요. 자, 볼륨, 볼륨 넣으시고요. 볼륨이랑 음, 마르차나, 마르차나 쓰시고요. 레드후드, 흑영, 그리고 여기 스노우화이트 작은 작은 애 있죠. 스화 첫 번째로 있는 애 다섯 개 넣으세요. 자, 볼륨, 마르차나, 스노우화이트, 이노센트, 레드후드, 흑영 이렇게 넣으세요. 아니면 흑영 대신에 홍련 넣어도 괜찮고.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어... 나중에 덱을 어떻게 바꿀 거냐면요. 리타가 나오면 볼륨이랑 리타 교체하시고, 모더니아가 나온다면은 모더니아랑 스노우화이트랑 바꾸세요. 그리고 만약에 누아르나 티아가 나온다 그러면은 스노우화이트를 빼고 나가티아를 넣으세요. 마르차나랑 스노우화이트를 빼고 나가티아를 넣든, 누아르가 나오면 누블랑 세트니까 마르차나랑 스노우화이트 빼고 누아르 블랑을 넣든. 이거는 제가 뉴비분들한테 맨날 하는 말이거든요. 어차피 나중에는 덱을 여러 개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키울 캐릭터는 진짜 많아요. 그래서 누아르 블랑, 나가티아 이 두 세트는 필수야, 필수. 난 필수예요. 어차피 필수기 때문에 둘 다 키우긴 해야 돼. 그리고 뭘 해야 하는지 이런 거는 제가 보내드린 가이드 참고해서 약간 어떻게 니케를 해야 하는지 감을 좀 잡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
특정 스테이지를 밀어야 컨텐츠가 해방되기 때문에 초반에는 스테이지를 열심히 밀도록 합시다.
아, 어떤 고민인가 봅시다. 누블랑이 없는데 백육십이 너무 뚫고 싶어요. 현재 spare body 선택권은 앨리스, 실마로는 한 개로 프리바티를 사면 삼돌이 네 개가 되는데 나머지 이돌이 티아 마르차나 티라서 실마가 없습니다. 스알 선택권을 써서 티아나 마르차나를 하면 뚫리는데 너무 정신병이다. 아, 어디 보자. 아, 보면은 일단은 앨리스랑 프리바티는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저렇게 해서 네 명 하나가 남는데 실마 얼마나 나왔어요? 사백팔십육. 스페어 body 선택권은 앨리스한테 쓰고, 그리고 마일리지 하나 쓰면은 프리바티. 아, 쓸 선택권 쓰기가 아, 근데 티아한테 쓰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나중에 누블랑 생각해서 누블랑 때문에 아끼는 게 좋기는 하거든요, 사실. 지금 그러면 백육십 못 뚫은 지 얼마나 됐어요? 적어도 한, 한 달은 넘으신 것 같은데? 한두 달? 근데 저는 솔직히 조급한 마음은 알지만 조금 더 참으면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왜냐면 나는 실마로 리타 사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해서, 물론 지금 돌파가 중요하긴 한데 선택권 쓰기엔 솔직히 너무 아까워요. 이제 나중 되면은 덱을 두 개씩 꾸려야 되는데 덱 생각하면은 선택권 아끼는 게 좋긴 하거든요. 누블랑 때문에. 응, 나도 저렇게 생각해. 특요가 열린 상태면은 그렇게 급하게 뚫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서 지금 그 저한테 상담 주신 분도 알고 있어. 한 달 동안 페이지 못 미는 게 너무 답답해가지고 지금 이거를 쓸까 말까 고민 중인 거잖아요, 사실. 근데 나는 그래도 조금 더 존버하는 게 맞다고는 생각을 하긴 하는데, 어, 맞아. 정체되면 게임에 흥미가 떨어지는 거 사실이야. 사실 마음 같아서는 존버하라고 하고 싶어요. 근데 지금 한 달 동안 거의 지금 보니까 니케 되게 애정 있게 하고 계신 것 같은데 나는 백육십 돌파 진짜 빨리 하고 싶다. 이제 정 떨어질 것 같다 싶으면은 그냥 선택권 다 쓰세요. 그게 맞아. 게임에 정 떨어지기 전에 조금이라도 밀어서 존버하는 게 맞지.
주얼 다 쓴 것도 지금 이거 백육십 돌파하겠다고 다 쓰신 것 같거든요. 그 정도로 <laughs> 여기 하는 거면은 나는 그냥 쓰알 선택권 쓰는 게 맞다 생각하고, 아니면 나는 좀 천천히 해도 된다. 그러면은 아끼는 게 맞아요. 이제 나중 되면은 또 누블랑 없어서 꼬을 수가 있거든. 나중 되면 솔레랑 유니온레이드 할 때 세 파티 이상은 굴려야 되는데 누아르 분량 없으면 또 이제 엄청 꼽거든요. 그것 때문에 이제 고인물들은 다 존버하라고 하는 거고, 내가 지금 한 달 동안 했는데 할 게 없고 너무 흥미가 떨어진다 그러면 쓰는 게 맞다 생각해. 본인도 지금 답을 알고 있을 거야. 이 상태로라면은 나는 이거 게임 접을 것 같다. 그래서 지금 <laughs> 나한테 확답이 듣고 싶은 거잖아요, 사실. 그냥 쓰세요. 쓰는 게 맞다 생각해. 음. 아마 wishlist도 지금 돌파 캐릭터 다 해놨을 거야. 근데 안 나오니까 답답할 거고.